안녕하세요. 경제적 독립을 꿈꾸고 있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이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론 머스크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인데, 도지코인의 경우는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차량을 구입할 때 도지코인으로 받겠다라고도 했고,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가 화성의 식민지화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스페이스X 결제 수단으로 나중에 화성에 갈 때 도지코인으로 받을 것이다라는 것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었죠. 그 때문에 도지코인의 발행가가 영 점 일 원 정도였는데 최고가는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만원만 사놓았더라도 팔천육백만 원 정도가 되었을 겁니다. 물론 이때까지 오르는 걸 그냥 지켜만 본 사람은 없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몇몇 분은 너무 빠르게 파시고 후회를 하셨을 것 같네요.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보다 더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최근 한 달만 해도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 현재까지 상승률을 보면 사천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원만 사놓았더라도 사십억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인데 우리도 이런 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죠? 일론 머스크도 에이아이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데 에이아이 하면 오픈 에이아이의 선구자인 샘 알트먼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샘 알트먼이 누구냐면 오픈 에이아이인 챗지피티를 만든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월드코인이라는 코인을 만들어서 대박이 났는데 이 월드코인이 뭐냐면 에이아이 시대가 도입되면서 인간인지 에이아이인지 분간이 안 되니까 에이아이가 가질 수 없는 홍채를 통해서 에이아이인지 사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술을 담고 있다 합니다. 이 홍채를 등록하는 사람에게 약 백만 원 정도의 월드코인을 지급하면서 적극 홍보도 하고 있죠. 샘 알트먼이 왜 갑자기 나왔냐면 과거에 샘 알트먼과 일론 머스크가 공동으로 오픈 에이아이를 통해서 혁신적인 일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천부적인 사업가인 일론 머스크는 오픈 에이아이 기술을 테슬라에 접목시켜 자신의 부를 더 축적하려고 했지만 샘 알트먼은 그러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샘 알트먼은 일론 머스크가 오픈 에이아이를 테슬라의 일부로 만들어 결국 영리 사업을 생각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자신과의 가치관이 다르다고 하면서 일론 머스크와 갈라서게 됩니다. 이때부터 문제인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핵심 기술인 자율주행 기술을 놓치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에이아이 개발에 대하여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는데 최근에 엔비디아 측에서 꾸준히 납품을 받고 있던 자율주행 관련 반도체도 더 이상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자체 생산을 할 수 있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같이 일을 하려고 했던 샘 알트먼과 일론 머스크의 사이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때는 동지였던 샘 알트먼이 자신 사업의 경쟁자가 되어버렸으니까요. 더구나 샘 알트먼은 지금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통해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고 있는데 챗지피티를 통해서 버는 수익을 월드코인의 홍채인식 시스템에 몰빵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점점 오픈 에이아이의 생태계가 확장이 되면서 오픈 에이아이에서 통용될 화폐를 월드코인으로 점찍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과거 트위터였던 X의 생태계와 테슬라 스페이스X 등에서 사용될 화폐가 필요한 것이죠.
과거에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을 통해서 거래를 활성화시키겠다 하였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 샘 알트먼처럼 자신이 만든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이 일론 머스크 생태계에서 사용될 리는 만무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누굽니까? 정말 돈 냄새라면 기가 막히게 맡는 사업가가 아닙니까? 남 좋을 일은 시킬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야심차게 준비해서 일론 머스크의 생태계를 책임질 코인을 인수하려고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 현재 상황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인수할 코인의 후보가 두세 개가 됩니다. 그 후보 중 한 코인은 벌써 외신에서 뉴스들을 뿌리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나머지 코인들도 후보에 오르면서 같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공부하면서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는 코인은 이 코인인데 이 코인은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디플레이션 코인입니다. 디플레이션 코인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간단하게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발행량이죠. 비트코인도 발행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금처럼 희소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죠. 이더리움의 경우는 발행량이 무한입니다. 계속해서 발행이 된다는 것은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코인은 다른 후보 코인과 다르게 디플레이션 코인, 즉 발행량이 정해져 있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금 시세처럼 공급량이 점점 줄어들 테고 그럼 금처럼 보유하고 있는 토큰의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제가 보고 있는 이 코인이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는 대장 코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가 지켜보고 있다, 인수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고작 이렇게 일주일 만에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 코인이 대장 코인이 된다면 과거 일론 머스크의 유명세를 타고 사천만 퍼센트 상승했던 시바이누를 능가하면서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천 퍼센트만 올라준다 해도 십만 원 정도만 작게 소액으로 매수해도 몇백은 수익이 생깁니다. 우리 통장에 십만 원 정도 없다고 못 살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 믿음이 가신다 하면 큰 돈 말고 작게 소액으로 이 코인을 한번 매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 퍼센트가 아니라 만 프로, 몇십만 프로 이렇게 상승을 한다면 내가 코인 공부 좀 해서 돈 좀 벌었다고 떵떵거리면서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코인이 어떤 건지는 우리 구독자님들 안전하게 자산을 지킬 수 있게 좀 더 이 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한 다음 다음 업로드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릴 건데 그래도 저희 관점을 믿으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제가 항상 분석했던 것들이 정말 맞았다라는 것을 미리 경험하셨던 구독자분들은 미리 조금씩 매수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올리기 전 대장 코인으로 부각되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이 코인을 알고 싶으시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전에 추천해드렸던 방법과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대장코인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알 수 있게 영상 댓글에 대장코인과 문자 보내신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릴 거고요.
알려드리면서 나머지 후보로 있는 코인도 알려드릴 테니까 각 코인의 차이들을 확인하시고 왜 제가 이 코인을 대장으로 생각하는지 같이 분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론 머스크가 준비하고 있는 이 코인 좀 더 분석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